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다들 편안한 밤 되셨죠? 지금 뭐 현상을 보니까 네, 비트가 약간 네, 헝다 사태를 또 빌미로 삼아서 차트가 약간 무너져 가지고 약간 조금 내리막길을 조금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순간 또한 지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어느 지지 구간을 딛고 반등이 나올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조금 하실 때는 네, 조금 내가 2차를 하려고 했으면 곱하기 2, 3 정도 더 하셔가지고 분할로 좀 구분을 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바닥은 우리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시다 보면요, 어느 정도 기간 지나서 반등이 나오면 아마 손익 분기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바이낸스 같은 경우 네, 64,750인데요. 일단은 네, 이 구간 63,000, 네, 63,200 구간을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이 구간이 만약에 이탈이 되면요, 61.5 구간, 네, 61.5. 이 구간은 네, 또 강하게 지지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래도 일단은 1차적으로 66만 3천, 네, 그 다음에 61,500, 예, 그리고 아래 구간에 뭐 60점, 네, 6에서 8 정도, 예, 구간이 아마 디딜 건데, 만약에 이 구간이 이탈이 되게 되면요, 아마 60K 정도는 아마 강하게 지지가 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지금 일단은 차트가 약간 내리막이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업비트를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5일선이 현재 이탈이 됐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이 10일선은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인데요. 일단은 오늘 뭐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지만 캔들과 캔들 사이에 있으면 많이 흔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장중에 많이 밀리게 되면요, 1차적으로 뭐 7750 정도 딛고, 예, 7730 부근, 예, 딛고 반등이 충분히 밀릴 수 있고요. 만약에 재차 많이 밀리게 되면요, 7650까지도 예, 일단은 열어놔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캔들과 캔들 사이, 이평선과 이평선 사이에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쉽사리 뭘 매수하시면요, 뭐 그게 저점이 될 수는 있지만 반드시 단기 수익 실현을 하시고요, 예, 익절을 생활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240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요렇게 우리가 전에 이제 추세선 껐는데 요렇게 꺼 보게 되면요, 아직까지 네, 횡보를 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20일 전후, 예, 항상 뭐 하락이 오긴 왔는데 이번 달은 10일 뭐 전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다면은 네, 한번 다음 주 정도, 예, 또 한번 상승장을 한번 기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을 기준으로 얘가 여기서 바로 말아 올리면은 뭐 잠시 후가 될 수도 있지만, 아마 이 구간에서 더 횡보하고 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60분 봉으로 보더라도요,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게 되면요, 아직까지 캔들이 요거는 60분마다 한 개 생기죠. 톡톡톡톡톡톡 하면은 기간이 조금 어느 정도까지는 지금 예측이 안 되지만 조금 길게 좀 여기서 횡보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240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이 구간이 만약에 이탈이 되게 되면요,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되냐, 7000 뭐 7200, 7700, 만약에 이 구간이 이탈되게 되면요, 7650, 만약에 정말 많이 내린다고 하면요, 요거 201선까지 뭐 7450까지도 일단 열어놔야 되는데, 그러면은 약간 조금 <laughs> 또 곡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인 하락으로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우리에게 또 힙서로 훅 뺐다가 갈 수 있습니다. 겁먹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이런 시장 한두 번 겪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좀 열어놨으면 좋겠습니다. 7700까지 열어놓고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일단 최소한 7700까지 7650까지 열어놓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만 또 개미들이 털린다는 사실이고, 아직 김프도 거의 없고요. 개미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많이 꼬시긴 하는데 쉽게 잘 안 들어오네요. 그래도 최근에 뭐 메이저들이나 alt들을 그래도 올려놓고 더 바닥이 안 치지고 상승 이후 약간 조정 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시장 전체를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미세고인데요. 역시 세력들은 뭐 스냅샷이고 나발이고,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한 것 같아요. 하고 약간 여기서 마무리 털고 오늘 내리 찍었는데, 와, 진짜 15,000원이 올까 했는데 15,000원이 왔네요. 제가 볼 때는 또 얘들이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20,000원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강심장이 되시는 분들은 뭐 해보셔도 되지만 그런 위험성을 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오미세고 가지고 계신 분들 아마 대응이 안 됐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쏟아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1분봉으로 보게 되면요, 정확히 9시부터 이렇게 흐르기 시작했으면 뭐 누군가 다 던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 15,000원 구간, 이 구간이 뭐 일단 지지 구간이긴 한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급하게 손절하지 말고요. 또 오늘 오후 시장에 또 얘들이 어떻게 또 여기서 물량을 털고요, 다시금 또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일단 가지고 계시면 가지고 계세요. 차트들은 월봉을 보게 되면요, 충분히 뭐 크게 나쁜 흐름은 아니에요. 일단은 뭐 스냅샷 때문에 뭐 단기간에 상승이 나왔다가 오늘 눌러졌는데 다시 한번 그래도 20만원까지 한번 또 기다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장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마 제가 볼 때는 100에 99는 아, 팔걸, 예, 이런 마음 드실 거예요. 예, 그래서 어제도 제발 현금 좀 보유하시라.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제발 포폴에 맞게 단기, 중기, 예, 장기, 예, 구분해가지고, 예, 치파치파 하든, 네, 4848, 4989, 4989 하든 진짜 여러분들의 루틴과, 예, 원칙을 가지고, 예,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장은 계속 얘기하지만 계속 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 내림이 없어요. 예, 그래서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는 쭉 홀딩 하시되 단기로 들어갔다가 이게 올라가니까 스윙이 되고, 스윙이 되다가 아이고 저거 저점이겠지 하다가 또 장기가 되다가 또 본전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단기로 들어가셨으면, 네, 그렇게 수익을 실현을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일단 이더 같은 경우는 일단 560까지 열어두겠습니다. 560까지 비트가 또 밀릴 걸 대비해서 최악 상황까지는 한 545만원까지도, 예, 일단 열어둘게요. 그래서 이더를 좀 매수하실 분들은, 네, 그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비케 같은 경우도 단기간에 상승, 예, 비트가 흐를 걸 대비를 해서 최근 88만원까지 갔다 왔지만 제가 볼 때는 재차 조금 많이 밀린다 하더라도 75만원 위, 예, 그러니까 77, 78 정도, 예, 많이 내려오면은 한 75까지 열어두는데 아마 그 구간에 오면은 또 추매를 하시든 아니면은, 네, 물을 타시든 섣부르게, 예, 시장이 이런 상황인데 단기간에 88만원을 찍어주고 눌러줬다고 이 구간에서 물 타지 말고요. 웬만하면 물을 타시면은 80만원 아래까지, 예, 저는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플로우를 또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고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예, 지금 현재 차트를 보게 되면요, 일단은 이평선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예, 그래서 다시 이 친구가 재차 밀리게 되면요, 15,500원, 예, 만약에 많이 밀린다고 하면 14,000 한 6, 7, 600원, 800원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물을 타더라도요, 예, 항상 비트의 흐름을 보시고, 예, 비트가 밀리면 한 발 물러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볼 때는 15,500원 정도 무너지면은, 예, 조금 판단을, 예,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때는 2만원 위에 있으신 분들은 가장 좋은 거는 17,800원, 18,000원 아래인데요. 최소한 그래도 18,500원 정도 아래는 낮추셨으면 좋겠고, 얘가 재차 다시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예, 요런 매물대, 예, 이평선, 네, 저항선 매물대들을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얘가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갈 일은, 네, 거의 없고요. 요런 이평선들이 쭉쭉쭉 내려와 가지고 아마 길게, 예, 12월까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섣부르게 손절하기보다는 만약에 물을 타고 재차 반등이 나왔을 때 내가 탈출 후 다시 재진입을 하시더라도 일단 제가 볼 때는 15,000원 정도, 예, 좀 15,300원 정도 무너지게 되면요, 물을 조금 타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게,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면요, 요런 김치들이 뭐 캐리, 뭐 아하, SDP, 아르고, 모스, 커크, 뭐 엠블, 디카, 뭐 아크 다양하게 있습니다. 김치들이 사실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뭐 전체적인 시장이 약간 메이저장이 하루 이틀 왔다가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밀리는 장입니다. 그래서 손절을 마려워도 손절하지 마시고요. 김치장도 다시 한번 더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요. 어차피 갈 때 되면 다 갑니다. 그리고 얘들이 또 돈을 벌려고, 세력들이 돈을 벌려고 하면요, 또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들은 기다림이 참 힘든 시간이죠. 못 기다리고 못 버티고, 하루도 못 버텨요. 그냥 하루 안에 돈을 여러분들은 많이 벌어야 되는, 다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면역이 생기고 아무렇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갈 건데, 그냥 시장 전체, 시장의 성장 가능성, 뭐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요, 가슴이 두근두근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비트코인 정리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평선 5일선과 11선 사이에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이 뭐 크게 반복될 수 있고요. 재차 올라가더라도 여기 매물대, 그리고 여기 이평선 뭐 7,000 많이 올라가야지 제가 볼 때 8,000 찍고 밀릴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듯이 만약에 긴 양봉으로 해서 5일선을 올려놓는 흐름이 나오면요, 단기 상승 가능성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재차 다시 이 구간을 8,150만원 정도 부근을 회복 후 상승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현재 뭐 이평선과 사이에 있기 때문에 많이 눌러질 수도 있고, 올라가야지 뭐 한 8천만원 맞고 튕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자금이나 세력들의 확 들어오게 되면요, 뭐 바짝 긴 양봉 하나 설 수도 있지만 올라가더라도 여러분들 장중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항상 장중이고 종가 기준으로 우리가 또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말에 절대 올라타지 말고요. 일단은 아래로는 일단 7,700까지 일단 열어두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 급한 거 없어요. 반등 나오고 지지받는 거 보고요. 타도 절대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주먹 쥐면서 응원한다 했습니다. 진짜 응원해요. 정말로 제발 제 마음을 여러분들한테 100% 다 전달할 순 없지만요. 진짜 <laughs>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 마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녁에는요, 9시에는 딱 먹힐 것 같아요. 빠르면 9시고 아니면 한 9시, 9시 반 사이에 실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급하신 게 있거나 어떻게 할지 당황스러워서 판단이 안 된다 하시면 요 영상 댓글에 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아자아자 화이팅! 불금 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자코당 안녕.